What's up, guys? This is Ryan from Busan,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이제 날씨가 좀 더워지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더워지면 재수생들은 위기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날씨가 더워지니까 내가 좀 나태해지고 있지 않나 항상 점검을 해야 돼요. 그리고 공부를 안 해본 학생일수록 책상 앞에 오래 앉아있으면은 장땡인 줄 아는데 천만의 말씀, 책상에 오래 앉아있으면 골반만 나갑니다. 밀도를 올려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고 그리고 나서 산책도 하면서 몸을 다시 바로잡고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그러면서 다음날 또 공부를 밀도 있게 하는 거예요. 농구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 좋아요. 선생님처럼 뭐 역기 들고 이런 거는 안 좋습니다. 피곤하면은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 좋아요. 그게 가장 수험생에게 적합하니까 그렇게 운동도 하면서 컨디션을 잡아야 됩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으로 킬러들이 다 끝나고 이제 쉬운 문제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지난 수능에서 삼 등급을 받은 이유가 그런 킬러 문제들을 못 풀어가지고 삼 등급을 받은 게 아닙니다. 시간만 많으면 충분히 풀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그런데 감독관이 십 분 남았습니다 하는데 안 푼 문제가 열 문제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뭐 푼 거 아니에요. 그죠? 찍다 보니까 삼 등급 나왔는데 그렇게 안 되려면 쉬운 문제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연습이 돼야 됩니다. 수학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지? 킬러 남겨놓고 한 시간 남는데 일 등급 받는 애들 얘기 들어보면 영어도 똑같습니다. 다섯 문제 남겨놓고 삼십 분 남아야 돼요. 그래야 깨끗하게 풀어낸다고 다. 그래서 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골라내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응? 말 좀 해보세요. 말 좀 해보라고. 응? 빠르게 읽으면서 요지를 잡는다. 그지? 요지를 잡으면 문맥에 어긋나는 문장이 보일 거예요. 그죠? 갑툭튀라고 하지. 논리에 비약이 있는 지점이 나올 겁니다. 그럼 그게 답이에요. 그런데 그걸 딱 골라내고 가지 마시고 그걸 빼보고 자연스러운지 살짝 확인해 줍니다. 어떤 애들은 시간 없으니까 이거다 싶어가지고 딱 찍고 그냥 가는데 그러다 보면 틀리기가 쉬워요. 이런 거 틀리면은 안 된다고. 어떡하라고? 빠르게 독해하면서 요지를 잡는다. 그러면서 논리의 비약이 있는 곳을 찾는다. 그리고 나서 그걸 빼고 자연스러운지 읽어본다. 삼 단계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No doubt, no doubt이니까 의심할 여지가 없다. 뭐가? Students collaborating with other speakers of English. Other speakers of English니까 대영제국. 대영제국이 옛날에는 해가 지지 않는다고 했죠. 어떻게 보면 미국말도 영국말의 사투리 아닙니까, 그지? 그런데 영어의 다른 화자들과 같이 collaborating, 협동하는 students, 학생들은 협동한다니까 대화한다는 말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미국 학생이 영국 학생하고 같이 대화하는 걸 상상해 보세요. Might encounter language variances, language variances, 언어 variances, vary의 명사형이네요, 그죠? 다양한 것들, 을 encounter, 만날 것이, 그러니까 경험할 것이 의심의 여지가 없다. 미국 학생들이 이제 영국에 유학을 가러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가는 학생들이 있어요. 유학생 보고 오늘 너 pants, 바지를 안 입었구나 막 이러면은 유학생이 갑자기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때릴지도 모른다고. 미국에서는 pants, 그러니까 바지지만 영국에서는 속옷입니다. 아, 그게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빤스가 된 거예요. 모르는 사람 있지, 여기. 원어적으로 다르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이제 미국 학생이 맞을 수도 있겠죠. 영국 여학생한테, 그지? 그런 걸 상상해 보면 되겠네, 그지? 이것이 which may interfere with intentionality. Intentionality 이거하고 비슷한 말은 intent, 의도입니다. 이거 이제 영어 선생님들이 보는 교과서에서 발췌하신 글인데요. 이런 문제들이 종종 나온다 했죠, 그죠? 임용고시 과목 중에 문제 중에 이렇게 발췌해가지고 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런 게 나온다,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의도, 의도와 화자의 의도와 may interfere with, 방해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화자의 의도를 곡해할 수 있는 그런 언어의 다양한 것들을 만날 수가 있겠죠, 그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 학생이 수업 갔는데 너 오늘 왜 바지를 안 입고 치마를 입고 왔냐 뭐 이러면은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intentionality가 곡해됐죠, 그죠? 그거 말하는 거예요, 지금. To address such disparities. Address 동사로 다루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사전 찾아가 정리하세요. 일 학년 학생들은 학교 수업 잘 따라가시고 주말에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아요. 근데 사전 찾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사전 찾아가지고 명사, 동사 해가지고 깨끗하게 정리하셔야 돼요. Such disparities. Disparity 하면은 격차입니다. 흔히 쓰이는 말은 소득 격차. Income disparity. 소득 격차 할 때 격차인데 그러한 격차들을 다루기 위해서 이거는 연구하신 교수님들의 last name, 성들이에요. 이 교수님들이 이천십일 년에 연구한 논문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연구에서 call for, 이 교수님들이 요청을 했는데 뭘 요청했냐면 a translingual approach. Translingual 하면은 trans 하면은 across 이런 뜻이고 lingual 하면은 language, 그죠? 언어. 그래서 이건 전문 용어입니다. 이거 언어학에 나오는 용어인데 몰라도 돼요. 그런데 언어 상호 간에 공통점을 찾는 approach, 접근, 접근을 요청했다. 그 접근은 in which language varieties, 언어의 다양성들이 are not perceived as barriers, barriers 장애물, 장애물로서 인식이 되지 않고 but as avenues for meaning making. Meaning making 이거는 이해나 추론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해나 추론을 위한 과정을 위한 avenues, 이거는 뭐 Fifth Avenue 할 때 길 이름이 아니고 여기서는 possibility라고 동의합니다. One more time. 여기 avenue는 길 이름이 아니고 possibility 하고 동의어예요. 사전 찾아가 정리하세요. 사전 많이 찾는 게 영어 잘하는 겁니다. 진짜로 이해 과정을 위한 avenues, 가능성들이다. 뭐가? 어? 이런 언어의 다양성들이 어디에서? Translingual approach에서. 그래서 일 번은 이 앞에 있는 language variances 이거를 다루기 위해서 이런 걸 하셨으니까 적절한 것 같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Similarly, 이것도 이제 표지판이죠. 비슷하게 비슷하게 하면서 이 뒤에 나오는 이 Galloway 교수님하고 Rose 교수님이 이천십오 년에 한 study 연구에서는 어떤 연구냐면 of Global Englishes, 국제 영어들에 대한 연구. 영어를 쓰는 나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랑 가까운 싱가포르, 거기도 영어 쓰고. 근데 이런 사람들이 다 쓰는 영어들이 조금씩 다르겠죠, 그죠? 이 지구에 사는 사람들이 다 쓰는 영어를 이제 Global Englishes, 국제 영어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국제 영어들에 대한 연구에서 found that that 이하를 발견했다. 뭘 발견했냐면 exposure to other Englishes, 다른 영어들에 대한 노출이 helps normalize language differences, 언어 차이들을 normalize, 정상화하는데 도움을 준다. 그렇죠. 그 미국 학생도 영국에 공부하러 갔다가 유학생한테 따귀를 맞고 나면 아, 영국에서는 팬츠가 속옷을 말하는 거구나. 그러면서 이해를 잘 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번 이후에도 similarly 하면서 비슷하게 하면서 앞에 나왔던 교수님들이 했던 연구하고 비슷하게 이런 걸 하셨다 하면서 틀렸다는 느낌이 안 오죠. 그죠? Educators have to work with students to examine phrases. 교육자들이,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함께 일을 해야 한다. 학생들과 함께 공부를 해야 한다. 뭐 하기 위해서? To examine phrases. 구들을, 구들을 검사하기 위해서. 또 뭘 검사하냐면 expressions. 표현들을 검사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뭘 검사하냐면 and other ranges of English language use. 영어의 사용의 다른 ranges, 범위들을 점검하기 위해서 학생들과 같이 일을 해야 한다. 공부를 해야 한다. 누가? 선생님들이. For their rhetorical and communicative possibilities. Rhetorical, 수사법적인 가능성. 수사법을 사용해가지고 자기가 말하는 거를 중요하게 만드는 그런 가능성하고 그 다음에 communicative possibilities, 대화를 원활하게 하기 위한 가능성들을 위한 구나 표현이나 다른 영어의 범위에 대한 검사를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같이 해야 한다. And not their perceived errors or inferior status. Inferior status. 열등한 지위. 여기 열등한 지위라는 건 뭡니까? 미국에서 변호사가, 그것도 백인 변호사가 변론을 하러 왔는데 흑인들이 쓰는 영어를 막 쓴다고 해보세요. 판사님 앞에서. 그러면 이 사람이 그렇게 고급스럽게 안 보이겠죠, 그죠? 나는 고급스럽게 봐주고 싶어도 여기가 뭐 랩 배틀 하는 데도 아니고 법정인데 inferior 하게 보이겠지, 그지? 그거 말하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perceived errors, 그러니까 자기가 인식한 errors, 오류들. 그 흑형들 말하는 거 보면 전통적인 문법에서 어긋난 표현들 많이 쓰죠, 그죠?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검사하는 게 아니고 자기의 말을 잘 구사하기 위해서 다른 범위의 영어나 표현이나 구를 쓰는 거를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같이 검사해야 한다. 그런 내용이 나오면서 삼 번도 연결 잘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 학생이 아버지가 외교관이라 가지고 영국에 아빠 따라 이제 이사 갔는데 애들이 막 놀릴 거 아니야. 여자애는 막 때리기도 하고, 그지? 그러면서 선생님이 아, 영국에서는 팬츠가 바지가 아니라 속옷이란다 하면서 이렇게 잘 가르쳐 주시겠죠, 그죠? 그거 말하는 겁니다, 지금. 삼 번까지는 맞았으니까 사 번 지나가면서 유심히 봐야 되는 거예요. 사 번 아니면 오 번이겠지, 그치? Committing an error. 실수를 committing, 저지르는 것이 means, 의미한다. 뭐를? Unintentionally saying what isn't true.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무의식적으로 말하는 것을 의미한다. 여기까지 봐도 좀 뜬금이 없죠, 그죠? 근데 찍고 가지 말고 뒤도 봐줍니다. So any linguistic or perspective error. 그래서 어떤 언어학적이나 perspective, 관점적 error, 오류가 should be avoided, 피해져야 한다. At all cost, 어떤 비용을 치러서라도 어떤 경우에서도 언어학적이거나 관점적 오류가 없어야 한다. 라고 하면서 사 번이 갑툭 튄 것 같습니다. 그냥 가지 마시고 오 번도 봐주는 거예요. After all, 결국에는 결국에는 students are constantly reading text and listening to speakers. 학생들은 끊임없이 글들을 읽고 화자들의 말을 듣는다. 어떤 사람들의 말을 듣냐면 whose Englishes do not necessarily conform to. Conform to 또 나왔네요. 그죠? 어디에 순응하다가 아니고 이거는 표준을 지키다는 뜻입니다. Whose Englishes, 그 사람들의 영어가 not necessarily, not always, 항상 표준을 지키지 않는, 어디에 표준을 지키지 않냐면 what is considered standard in their own communities. 그들의 공동체에서, 그들 사회에서 standard, 표준이라고 여겨지는 것의 표준을 항상 지키지 않는 그런 화자들의 영어를 항상 읽고 항상 듣는다. 결국에는 누가? 학생들이. 오바마 대통령이 말씀하시는 걸 보세요. 다른 흑형들 such as fifty cents 그런 형들이 말하는 거랑 다르지, 그지? 백인처럼 말씀하시죠, 그죠? 그 오십 형처럼 sit your monkey ass down 막 이런 좀 안 좋은 표현을 안 쓰시고 백인들처럼 말을 하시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의 말과 글을 학생들이 늘 읽는다. 결국에는 하면서 사 번을 딱 빼고 읽어보니까 연결이 자연스럽습니다. 이렇게 하고 가는데 삼십 초 혹은 사십오 초. 일 학년 학생들은 와, 이거 어떻게 저런 게 일 분 안에 됩니까? 막 이러는데 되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머리가 여러분들 엄마분들보다 열 배 더 빨라요. 지금 공부를 하시면은 돼요. 제가 시키는 대로 저녁밥 먹고 따라 읽는 거를 생활하시고 사전도 열심히 찾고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니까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수능에서 대박납니다. 진짜로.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